네, 반갑습니다. 저는 아, 걷기 교육 방송이죠. 걸을레오 걷기 강사 오석환입니다. 오늘은 아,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삼일 월요일, 어, 퇴근 후에 이렇게, 어, 집으로 가지 않고, 어, 밖에 나와서 이렇게 걷고 있는데요. 여기는 강원도 원주시 혁신도시입니다. 아, 지금, 어, 국민건강보험공단, 어, 건물, 어, 앞에 밑에죠. 아, 거기, 어, 걷기 길을 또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아, 여기 이 장소는 이제 제가 걷기 교육 이 개월 과정으로 할 때, 어, 실외에서 하는 교육 장소 중에 한 곳입니다. 어, 수강생들과 여기서 같이 걸으면서 잘못된 자세 또 교정을 위해서 또 알려주기도 하고요. 또 함께 걸으면서 또 걷기 교육을 또 진행하는 또 그런 곳입니다. 어, 제 뒤로, 어, 국민건강보험공단 보험공단 건물이 보이시죠? 아, 지금도 늦게까지 또 이렇게 또 우리나라의 국민들을 위해서 또, 어, 건강을 또 책임져 주시기 위해서, 어, 늦게까지 또 잔업 업무를 하시는 또 같습니다. 아, 어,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아, 좋은 또 글귀가 아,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요. 어, 우리 함께 있어서 따뜻하단다. 너도 이리 오렴이라는 또, 아, 또 광고 표지판도 또 보입니다. 자, 오늘은 아, 보폭을 길게 넓게 해서 한번 걷는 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통 이제 왼발과 오른발, 뒤꿈치와 뒤꿈치까지의 거리를 자신의 보폭이라고 그러죠. 어, 걷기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적정 보폭이라는 게 있습니다. 남자는, 어, 자신의 키에서 백, 여자는 백오를 빼면은, 어, 본인의 걷기 운동을 하기 위한 적정 보폭입니다. 어, 평소에 걸을 때보다도, 어, 뭐라 그러죠? 한 발짝 더 앞으로 내밀어서 걸으면은 거의, 어, 그 적정 보폭이, 어, 만들어집니다. 처음에 걸으실 때는 어우, 보폭이 넓다 길다라고 하시는데 걷다 보면은, 어, 많이들 또 그 보폭을 유지하면서 또 걷게 되는 것이죠. 어, 그 보폭을 유지하면서 얼마나 걷느냐가 또 상당히, 어, 중요합니다. 예, 건강을 위해서는, 어, 본인의 그 적정 보폭을 유지해서 걷는 것이 가장 좋고요. 걸으면서 다이어트, 체, 체중 감량을 위해서는, 어, 그 한 발짝 내민 거에 대해서 한 발짝 더 내밀면은 그게 바로, 어, 체중 감량, 또 다이어트를 위한 걷기 운동 보폭이 되는 것입니다. 자, 보폭을 넓히게 되면은, 어, 여기가 지금 가로등 앞인데요. 아, 조금 밝은 곳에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